자, 글루타치온 사장님이랑 아직, 어우, 목소리가 쉬었네. <laughs> 사장님이랑 통화는 안 해봤는데, 사장님 몇 개 줄 거예요? 뭐라고? 뭐라고? 좋아요. 열 박스 그냥 가겠습니다. 상의하지 않았습니다. 임의로 보내고 정산을 하지 않겠습니다. 무료 배송 다음 주 금요일 추첨 열 명. 짜잔. 슥슥 슥슥 슥슥. 선샤인 글루타치온 텐 엑스 어떤 느낌이냐? 이미 많은 분들이 사실 이것을 구매하셨어요. 무려 제가 알기로는 사억 이상 판매됐을걸, 우리 쭝디 채널에서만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게 어디에 좋고 어떤 맛이고 어떤 느낌인지 다 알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특별하게 더 설명을 드리기보다는, 사람들이 이것을 막상 이제 처음엔 모르잖아요. 그래서 한 박스씩 샀어요. 근데 한 박스씩 사다가 이제 더 사고 싶, 싶어. 그런데 <laughs> 공원 가니까 너무 비싼 거야. 어, 그래서 사장님한테 얘기했지. 아, 마, 한 번만 더 하자. 아, 내가 많이 팔아줄게. 하니까 사장님이, 사장님, 요즘 너무 많이 힘들었습니다. 한 번만 더 공부 부탁드립니다. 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래? 그러면 일 플러스 일 이만 구천팔백 원 동일하게 갈 거야 라고 하니까 오케이까지 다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 글루타치온이 어디에 좋냐면은, 알죠? 쭝디 방송 항상 말했지만은 과대 광고는 하지 않는다. 그래서 글루타치온은 다른 데서 검색을 많이 해보시면 되고, 글루타치온이 예전에는 알약으로 나왔다가 또 필름형으로 나왔다가 그리고 삼 세대, 사 세대인가요? 액상형으로 드디어 나왔죠. 먹으면은 굉장히 맛있어요. 새콤하고 맛있어요. 여기에는 어떤 게 들어가냐면은 이 영어 보이시죠? 음, L-글루타치온 효모 추출액 오십 퍼센트, 엘라스틴 펩타이드, L-시스틴, 삼백 달톤 어린 콜라겐, 비오틴, 비타민C, 석류 농축액이 들어가 있어요. 와, 김성중 생각보다 영어를 잘하네 어, 라고 할 수 있죠. 사실 뒤에 한글판으로 되어 있었습니다. <laughs> 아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자, 하나 다 치워보고 <laughs> 자, 하나만 딱 해가지고 딱 먹어볼게요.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여기 스무 개가 들어가 있는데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은 까져요. 어, 그리고 여기 절취선이 보이거든요. 살짝 들어간 부분, 여기를 자, 탁 뜯어져요.
오, 됐다.
어. 그래서 이것을 먹어주면 돼요. 자, 뭐가 됐나요, 사장님? 아, 아까 거는 편집해서 안 보일 건데? <laughs> 아, 아우, 셔. 어, 진짜 맛있어.
안 쉬어요?
어. 처음에는 좀 많이 쉬었었는데 또 먹다 보니까 또 그렇게 신 거 같다는 생각은 잘 못, 못 하겠네. 정말 맛있어요. 그래서 가격을 부셨다. 근데 이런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. 제가 좀 장난삼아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풀어가지만은, 사실 강웅 대표님한테 요 상품은 심혈을 기울인 그런 상품이란 말이에요. 어, 심혈을 기울인 상품이기 때문에 그 전화가 왔는데 받으면 오버겠지? 어, 방송 중입니다. 좀 이따 연락드릴게요. 네, 그래서 어, 심혈은 기울, 심혈을 기울, 이 친구가 진짜 <laughs> 심혈을 기울인 상품이기 때문에 음, 대충 하기에는 좀 그렇고 정말 좋아요. 정말 좋은데 닥터디엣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대한 효능이나 그 다음에 어떻게 먹는 방법, 따는 방법, 영상까지 전부 다 잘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저렴한 가격에 이런 좋은 상품을 드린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글루타치온 열심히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